LCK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즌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아나운서 배혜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정말 설레고 또 기대되는데요. 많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따뜻하게 응원해주세요. 우리 곧 만나서 즐거운 전설 많이 만들어가봐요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23 LCK 스프링 시즌부터 합류하게 된 아나운서 함예진입니다. 제가 많이 공부하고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여러분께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쁘게, 귀엽게, 사랑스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는 그리고 개막 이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